오늘은 홍게 가공 공장에 왔어요. 보통 많이 쪄먹거나 라면에 넣어서 먹는데 그것들을 이렇게 가공하는 공장 보러 가보시죠.
여기는 원료 보관실인데요. 원료를 신선하게 보관하기 위해서 여기를 냉장 창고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네. 이 한 마리가 한 이백오십에서 한 삼백 그램 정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예. 게가 들어오는 과정에서 뭐 묻을 수 있는 이물이라든지 이런 거 제거하기 위해서 네네. 저 안에서 세척을 일 차적으로 하고 있고요. 이 기계 안에서 물을 쌓아가지고 게 뚜껑하고 아가미를 제거하게 되겠어요.
아, 네. 뚜껑이랑 아가미가 진짜 없어졌어요. 완전히. 신기해요.
이 기계 안에서 게 몸통하고 다리를 절단하게 돼요. 여기 이 작업장은 일반 구역이고요. 네. 살근하면서 아주 위생적으로 넘어가게 되고, 이 이후 부분은 게가 삶아진 이후이기 때문에 위생구역을 분리해서 또 별도로 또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아까 보셨던 게가 삶아지고 나서 네. 지금 넘어오고 있습니다. 저쪽으로. 올라온 몸통이 네. 저렇게 삼 단 크라샤라고 해서 살만 딱 빼주게 돼 있어요.
이 원통 안에는 큰 껍질 부위들만 지나가게 되고 살들은 밑으로 다 빠지게 되어 있습니다. 예. 이 부분은 침전조 부상조라고 하는데 네. 살들만 넘어가게 해놓고 또 껍질은 또 가라앉게 해서 최대한 뱃속에 있는 무거운 부분들은 다 제거하는 게 이런 공정이 되겠습니다. 저기 통에서 나온 것들은 수분이 많아서 나중에 제품을 만들면 균질하지가 않아요. 일 분 동안 압착이라는 걸 해서 수분을 골고루 펴주는 작업을 할 거예요. 이 과정에서도 껍질이라든지 아가미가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미관 선별을 하고 있고요. 이거 드셔보시면 식감은 있는데 달다든지 짜다든지 이런 맛은 안 느껴지는데, 왜 그러냐면 오는 과정에서 물에 통과하다 보니까 맛을 많이 잃어버리게 돼요. 그래서 저희가 맛을 가미하기 위해서 일정량의 뭐 조미료를 넣고 해서 맛을 첨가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아까 보셨던 붉은대게 다리만 모아놓은 거예요, 다리. 저희 원료 작업할 때는 저 작업을 놓으면 뚜껑이 날아가고 그 다음에 아가미도 제거되고 했잖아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게 다리만 놓으면 껍질은 저 밖으로 나가고, 이렇게 나가면 신선한 업체로 그런 작업을 하게 되고요. 별도로 조미나 하지 않고 출고를 하고 있어요. 전혀 그대로 맛을 느끼시기 원하기 때문에. 일 도에서 영 도 사이에 있는 그레이딩 물에다가 얼음 옷을 입히고요. 진공빈에 넣어서 출고하면 가장 빨리. 어. 게의 뚜껑을 제거하고 아가미를 제거하면서 뚜껑이 저렇게 흘러가요. 게 뱃속에 내장을 채취를 하고요. 적절한 게 뚜껑을 찾아가지고 밖에 용기 작업장으로 또 보내고요.
위에 파란색 라인 있죠? 타고 올라와서 여기 안으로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고열을 가해서 끓이면 덩어리들만 위에 떠올라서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생장도 채취해서 더 진한 맛을 느낄 수가 있어요. 아까 보셨던 그 생장어 다숙장을 농축을 하고 옆방으로 넘어갈 거예요. 여기까지 지금 온 거예요. 게장을 넣어주고 그 다음 단계에서 뚜껑을 닫아주고, 자, 여기서는 금속 검출에 대해서 계속 체크를 하고 있고요. 이게 멸균기라고 해서 균이 조금이라도 있으면 더 번식하기 때문에 고온 고압에서 제품을 더 위생적으로 지금 만들고 있는 상황이에요.
네, 오늘 이렇게 붉은대게 가공 공장에 와가지고 공정도 보고 그리고 먹어도 보고 여러 가지 이야기도 듣고 했는데요. 제 생각 이상으로 너무 위생적이어가지고 정말 놀랐고, 이렇게 건강하고 위생적인 먹거리를 만들려고 노력하시는 그 모습들이 정말 감명 깊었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건전한 먹거리 만드는 곳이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
스리랑카에서도 유튜브를 볼 수가 있으니까 가족한테 하고 싶은 말 그냥.
කොරියාවට ඇවිල්ලා අවුරුදු හතරක් වෙනවා කම්පැනියේ වැඩ කරන්න වෙලා. කම්පැනියේ වැඩ කරන කට්ටියත් එක්ක ගොඩක් හොඳින් වැඩ කරගෙන ඉන්නවා. ගෙදර ඉන්න අයට කොරියාවට එන්න තියෙනවා නම් ගොඩක් හොඳයි. ඒත් කොරියාවේ වීසා ගන්න එක අමාරු හින්දා වීසා ගන්න ක්‍රමයක් තියෙනවා නම් ගොඩක් හොඳයි කියලා කියනවා.